이월 십일 주님이 오신 이유. 예수님은 죄로 가득한 세상을 내버려 두지 않으시고 성령의 불로 새롭게 하셨습니다. 지혜로운 사람은 성령을 받고 예수님을 구원자로 믿고 따를 것입니다. 누가복음 십이 장 사십구 절에서 오십구 절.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목적. 나는 세상에 불을 놓으려고 왔다. 불이 이미 붙었으면 더 바랄 것이 없다. 그러나 나는 받아야 할 세례가 있다. 이것이 이루어질 때까지 내가 얼마나 괴로움을 당하겠느냐. 내가 세상에 평화를 주러 왔다고 생각하느냐. 내가 너희에게 말한다. 그렇지 않다. 오히려 분열을 일으키러 왔다. 지금부터 한 가정에서 다섯 식구가 서로 나누어질 것이다. 셋이 둘을, 둘이 셋을 대적할 것이다. 아버지와 아들이 나누어질 것이며 아들이 아버지를, 어머니는 딸을, 딸은 어머니를, 시어머니가 며느리를, 며느리가 시어머니를 대적할 것이다. 여전히 깨닫지 못하는 사람들. 예수님께서 사람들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너희가 서쪽에서부터 구름이 이는 것을 볼 때 비가 곧 오겠다고 말하면 그대로 된다. 너희가 남풍이 부는 것을 보고 날이 덥겠다고 말하면 그대로 된다. 위선자들아, 너희가 땅과 하늘의 날씨는 분별할 줄 알면서 왜 이 시대는 분별할 줄 모르느냐? 어찌하여 너희는 무엇이 옳은지를 스스로 판단하지 못하느냐? 너를 고소하는 사람과 함께 법정으로 갈 때에 너는 도중에 그 사람과의 문제를 해결하여라. 그렇지 않으면 그 사람이 너를 재판관에게 데려가고 또 재판관이 너를 집행관에게 넘겨주어 너를 감옥에 가둘 것이다. 내가 네게 말한다. 마지막 한 푼까지 갚기 전에는 네가 거기서 나오지 못할 것이다. 이해하기. 예수님은 세상에 성령의 불을 붙이려고 오셨습니다. 세례 요한이 자기보다 더 큰 능력을 지니신 분이 오실 것인데 그분은 성령과 불로 세례를 베푸신다고 했습니다.
성령을 받아들인 사람은 예수님이 베푸신 구원을 받지만 그렇지 않은 사람은 예수님과 상관없는 자가 되어 심판을 받습니다. 가정 안에서도 성령을 받은 자와 그렇지 않은 자가 생길 것이고 분열과 분쟁은 불가피할 것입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의 고난과 죽음의 세례를 받으심으로써 이 땅에 오신 목적을 완벽하게 이루실 것입니다. 똑똑한 사람들이 바람이 부는 방향으로 날씨는 척척 알아맞히지만 주님이 오신 이후에는 무지합니다. 죄를 해결하지 못해 고소하는 자에 의해 법정에 끌려가고 있는데 자기가 어떤 상황에 놓여 있는지를 깨닫지 못합니다. 답답하신 예수님은 무엇이 옳은지 그른지를 스스로 판단하라고 하셨습니다. 적용하기. 예수님은 어떤 분입니까? 예수님은 성령의 불을 세상에 붙이고 이로 인해 고난을 받으시는 분입니다. 예수님은 죄로 물든 세상에 정결한 성령의 불을 내려 분열을 일으키실 것입니다. 이 일로 예수님은 십자가의 고난을 받으실 테지만 그분의 고난과 죽음과 부활로 우리는 새 생명을 얻습니다. 나에게 주시는 교훈은 무엇입니까? 아픈 사람이 자신을 고쳐줄 병원을 찾듯이 예수님이 자신을 고쳐주실 수 있다는 사실을 아는 사람이 예수님을 찾습니다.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다는 말씀을 곱씹고 내 모든 죄와 문제를 해결하실 예수님을 찾읍시다. 기도하기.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목적을 깨닫게 해주셔서 감사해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